우리 팀 캐릭터 밑에 3명이 다 금발이네.
나를 지켜줘요. 나를 지켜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흩날려줘요.
극사.
가득히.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제발 초반 한타로 안 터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팀아, 처음에
흩날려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우지마. 그렇지. 아, 안 물렸어. 우리 팀 사람이야. 아, 캐럴 왜? 아니, 왜 오른쪽 리만 먹고 왼쪽 먹냐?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내가 왼쪽 먹으려고 일부러 라인 밀고 온 건데
흩날려줘요.
오른쪽을 안 밀어놨네.
숲의 힘으로.
이런 무개념.
아군 타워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가득히.
아, 그냥 센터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샬럿이라 못 이겨. 아, 또 죽었죠.
가득히.
그냥 저기 버리고 이거 밀자. 근데 문제는 이걸 버리면 왼쪽도 밀려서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동서남비가 돼요. 쭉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넌 뒤졌어.
가득히.
3렙이야 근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레나야, 주제를 알고 좀 까불어. 너 죽어. 애들이 목숨 중요한 줄 모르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제를 알고 까불어야지. 넌 하나 레나에 불과한데 이렇게 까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샬럿이 얼마나 여유가 있으면 포커스까지 쓰고 가네요. 원래 포커스는 안 쓰는데.
가득히. 봄의 향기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키를 일단 자를 수 있을 것 같고. 못 잘랐네 이런 젠장을. 아하. 아, 자리 안 좋은데.
아군이
흩날려줘요.
아, 이거 레나가 돌아가는 판단. 아, 돌아가다 물려. 망했다. 빼자.
무익한 싸움이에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좋습니다.
4대 4니까 한번 끌어볼게요.
손을 잡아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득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봄의 향기.
제발 먹었다고 말해줘. 나이스. 못 가요. 내가 돼. 그 와중에 레나가 깨같이 테러하고 있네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
숲의 힘으로
아직 레벨 그렇게 차이 안 난다.
흩날려줘요.
역전할만하다. 타워 하나 차이다. 근데 상대는 네오플이야. 색깔놀이 할 수도 있어. 유치원생들이 좋아하는 색칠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선셋 플라워. 가득히.
내가 봤을 때 날개 달아준 다음에 날개 색깔만 바꿀 것 같아. 삐리야. 그냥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던파처럼 날개 색깔만 바꿀 것 같아요. 던파는 그랬잖아.
나를 지켜줘요. 가득히. 선셋 플라워.
야, 진짜 하나도 안 한다. 이길만하다.
흩날려줘요.
이길만하다 얘들아. 우린 할 수 있다.
선셋 플라워. 흩날려줘요.
할 수 있다. 아, 위치가 안 좋아요. 자리가 쓰레기인데 이거 가야 되나? 그냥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어디로 미는 거야 쟤? 오른쪽을 밀지 차라리.
가득히. 봄의 향기를 가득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그 아름답던 숲이여.
나비 컷이고 일단.
지금 봄의 향기를
아 제발. 아 레나마크 안 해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져야 되나? 좀 너무 아쉬운데 이건. 아 초열 나온 거 좀 오반데. 아 이걸 왜 지냐. 아 답답하네. 아 요즘 왜 이렇게 애들 레나예요? 저 웃긴 게 진짜 잘하는 사람이 해도 힘든 캐릭을 못하는 애들이라니까 좀 웃긴 것 같아. 많이 웃겨요. 이거 봐. 아우 진짜 캐럴 같은 거 왜 하는지 모르겠네.
그 시절로 돌아가기 위해 가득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Sunset Flower. 나를 지켜줘요.
그냥 3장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무 인형 따위 손을 잡아줘요.
빨리 와.
눈이 봄의
아 빨리 오라고. 잡으라고 전지.
흩날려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흩날려줘요. 숲의 힘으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득히
아니 사퍼는 뭘 알려주고 설명해주고 그런 게 없어요.
숲의 힘으로
그냥 팀이 던지면 져야 됩니다 이런 걸 알려줘야 돼. 아 우리 팀 던지네요, 졌어요, 이런 거밖에 알려줄 게 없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캐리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사퍼를 가르쳐달라 그러는데 안 던지면 잘하는 거예요. 던지지 좀 마세요. 캐리 안 해도 돼. 5명 1인분씩 하면 잘하는 거야. 옛날에 T5가 왜 셌냐면 누가 딱히 캐리하는 그런 느낌이 없었는데 5명이 실수를 안 하니까 이기잖아요. 그게 잘하는 거지.
가득히
한 명이 특출나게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5명이 다 잘하니까 실수를 안 하니까 이기지. 저렇게 이상한 거 골라가지고 뒤져가지고 레벨도 못하는 걸 안 하면 이기겠죠 당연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돌겠네. 또 이거 좋고 가겠네. 진짜 이거 불기랑 기분 딱 맞네. 오늘 삘이 아니더라. 아 오버워치 하고 있었어야 됐어.
흩날려줘요.
그냥 얌전하게 오버워치 하고 있었어야 돼.
나를 지켜줘요. Sunset Flower.
아, 나 진짜 돌겠네. 이거 어떻게 역전하지? 그냥 빼.
무익한 싸움.
자리도 못 잡는 애들아 빼 그냥. 저 자리에 싸우면 무조건 져요. 돌아가야 돼. 내가 물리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휴,
흩날려줘.
할 말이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봄의 향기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루드빅 안 빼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할 말이 없다.
숲의 힘으로.
얘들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내 인성이 문제예요? 화가 안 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가 안 나요, 님들아? 이래도 화를 내면 안 돼요?
나를 지켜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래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저게? 아, 진짜 짜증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런 거 다 참으면 내가 절 다녔어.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머리 밀고. 진짜 사람들이 저런 걸 못 참으니까 머리 안 미는 거 아니야. 아, 이 빌어먹을 연대책임 진짜 왜 연대책임인지 모르겠네.
봄의 향기로.
나 너무 슬퍼요. 그니까요. 팀플 게임의 특성이죠, 연대책임. 꼭 학교에서도 수행평가할 때 조짜서 하면은 공부 안 하는 애들이 꼭 아무것도 안 해오잖아. 학교 막 주말에 막 CA 시간에 요리한다고 막 재료 갖고 오라고 했는데 한 놈이 김밥을 만드는데 햄 갖고 오고 김 갖고 오고 다 갖고 왔는데 한 명이 밥을 안 갖고 왔어. <laughs> 지금 그럼 어떡하냐. 좀 제대로 해라. 야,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 우리.
이런 건 부담스럽다.
한 명의 실수로 인해 모두가 엄청난 피해를 본다고. 제발. 대학 가서도 조별과제 하잖아. 게임에서 미리 배우고 가야지.
아니, 내 동생이 한 살 어려서 조별과제 하는데 자기가
흩날려줘요.
팀장을 했는데 단 한 명도 조사를 안 했대요, 자료를. 단 한 명도. 걔 바람이라니까 진짜. 그래서 내가 자기 이름만 쓰라 했더니 또 그걸 어떻게 하니. 더러운 세상이야. 아유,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 길 가라 넘어져라. 그러게 말이야. 몇 명 있었겠지. 많겠지. 그렇게 다 조사했으면 평화로운 대학생활이 됐겠죠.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돌겠다. 아.
가득히.
레통이 캐리해 주겠지? 캐럴 또 물리겠다, 씨. 나이스.
가득히. 나를 지켜줘요. 손을 잡아줘요.
아, 보광계를 벌써 빼면 어떡하냐, 쟤는.
봄의 향기로 가득히.
나이스, 먹었다. 근데 공격이다. 아. 공격은 별로 좋아하지 않은 버프입니다. 이런 조합이. 사거리가 길 때 좋아요, 공격은. 근데 이건 밀겠죠.
흩날려줘요.
이거 밀고 랩차 한번 더 벌리면 이제 그때 좀 평등하게 될 것 같아.
그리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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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가 진짜 목숨 걸고 나비를 물었어. 얘들아, 샬롯도 물었어 내가. 얘들아, 내가 해냈어.
나를 지켜 짓밟으세요.
얘들아, 우리 역전하자. 얘들아, 우리 할 수 있어. 내가 캐리해줄게 얘들아.
가득히.
내가 캐리해줄게 얘들아. 내가 캐리할게. 너네가 안 된다면 내가 하지 뭐. 내가 자료 조사 안 해도 너 이름 적어줄게.
봄의 향기로 흩날려줘요.
내가 조사 다 할게 내가. 이 쌍놈들아.
아, 돌아가잖아. 이 뭐 하는 거야.
가득히
그래. 끝내.
꽃의 향기를
끝내버려. 끝내버려. 존나 세. 씨발 살려줘. 존나 세. 존나 세. 살려줘. 존나 세. 피해 벗겨야지. 자라나라 나의 피어.
휘날려주는 봄의 향기 선셋 플라워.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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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빨리 끝내. 너희와 나의 이 지긋지긋한 팀플레이를 빨리 끝내버려. 우리 헤어져 빨리.
가득히
헤어져.
향기를
아, 근데 뭔가 망할 것 같아 삐리.
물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선셋
뭔가 삐리 망할 것 같아.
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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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 이거 뭔가 삐리 안 좋은데?
물 발사홍이에요.
아, 이거 어떡하지?
손을 잡아줘요.
이거 가자 가자.
나무 있는 자리.
얘들아, 레나 좀 오래 버틸 것 같아.
이것 좀 즉시 피가 튀었습니다.
레나야, 너 쳐맞는 거 잘하잖아. 너 쳐맞는 거 전문이잖아 너. 그치? 너 쳐맞기만 하잖아 맨날. 버텨봐 좀만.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그리운 엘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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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먹었다고 말해줘. 막타 먹었다고 말해줘. 제발 먹었다고 말해줘. 먹었다고 말해줘. 먹었어 먹었어.
쌈
자올라라 나의 피. 야이 개자식들아. 꽃잎. 그렇지 꽃잎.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짓밟았어.
먹었다.
플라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선셋 플라워. 가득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강등전 1승 좋아요.